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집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시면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 월세 오만 원대, 병원, 동행과 돌봄까지 지원되는 주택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고령자 복지주택은 단순한 주택이 아닙니다. 건강관리, 돌봄, 여가까지 지원되는 공공형 실버타운입니다. 사회복지사, 간호사 상주, 응급호출 시스템, 공동식당과 여가시설까지 제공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약 일천만 원, 월세는 오에서 십만 원 수준, 시세 대비 사십 퍼센트입니다. 신청 조건은 간단합니다. 신청일 기준만 육십오 세 이상, 무주택자, 소득과 자산 기준 충족, 월소득 삼백이십사만 원 미만, 총자산 이억 사천만 원 이하, 자동차 삼천오백만 원 이하, 우선순위도 있습니다. 일 순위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이 순위 도시근로자 평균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삼 순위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현재 전국 백오십 개 단지가 운영 중, 매년 이십에서 서른 개 단지가 새로 건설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이홈 포털, 엘에이치 고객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 엘에이치 청약센터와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모집, 공고 확인 후 온라인 또는 방문 접수 가능합니다. 정부가 마련한 가장 따뜻한 주거 정책, 바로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주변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